안녕하세요. 공인중개사 이금자입니다. 오늘은 주택임대차보호법상 나와 있는 그 대항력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. 주택이나 그 상가 등 부동산 임대차를 함에 있어서 내 보증금을 안전하게 돌려받을 수 있는 안전장치를 해놔야 되겠죠? 그것이 바로 대항력이라는 것인데요. 그 내 보증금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방법, 대항력, 그 공부를 함께 해보실게요. 우선 대항력이라는 게 무엇인지 그 의미를 한번 살펴보시면, 대항력이라는 거는 그 부동산, 뭐 아파트나 상가 등 그런 임대차 계약을 맺게 되는데, 그 부동산에 대한 권리를 가지고 있는 자에게 그 임대차의 내용을 주장할 수 있는 법률로 정해진 힘을 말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든다고 하면 내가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101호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갑자기 101호 주인이 바뀌었으니까 내가 살 거니까 너 이제 나가 할 때 이 101호 임차인이 깜짝 놀라잖아요. 그럴 때 나 대항력 있는 사람이야, 못 나가, 여기서 계속 살 수 있어 라고 주장할 수 있는 게 바로 대항력이라는 것입니다. 이 대항력이 없다 그러면 그 힘 있는 권리를 가진 자가 마음대로 권리를 행사한다 그러면 이 힘 없는 권리가 이제 없는 사람들은 억울한 상황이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죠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국가에서 약자를 위해 정해진 법률상의 힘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원래 그 부동산을 임대차 계약을 할 때 대항력이 발생하게 되려면 등기를 해야 되는 게 원칙이거든요. 그런데 임대차 할 때마다 등기를 쉽게 해주지는 않으니까 이럴 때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는 등기가 없는 경우에도 그 부동산의 인도와 주민등록을, 그러니까 상가 같은 경우는 사업자 등록증이겠죠. 마친 때에는 그 다음 날부터 제3자에 대해서 효력이 생긴다고 이렇게 명시를 해놨습니다. 그리고 또 요즘에 이제 회사에서, 법인 회사에서 직원 그 기숙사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. 그럴 때는 계약자는 법인이지만 직원이 그 해당 주택에 인도와 주민등록을 마쳤을 때 또 역시 그 다음 날부터 제3자에 대해서 대항할 수 있는 대항력이 생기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이 대항력 요건을 갖추려면 그 부동산을 인도했잖아요. 인도라는 거는 열세 받아서 내가 거기를 거주를 해야 되고, 주민등록증, 상가는 사업자등록증 마쳤을 때 그 다음날 0시부터 대항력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. 이 대항력 관련한 판례를 한번 훑어볼까요? 대항요건은 임차인 나뿐만이 아니라 내 가족에게도 그 영향을 미칩니다. 배우자나 자녀 등 가족의 주민등록을 포함합니다. 예를 든다 그러면 이제 가족 중에서 나만 잠깐 뭐 부산으로 이전했다가 와야 된다 그러면은 나만 빠져나가고 나머지 그 뭐 인도도 있고 그리고 주민등록도 그 호실에 가만히 두니까 이거는 대항 요건이 지금 없어지는 건 아니고요.
그리고 이 대항력은 그 인도와 주민등록을 끝까지 계속적으로 유지시켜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2년 계약을 맺었는데 중간에 1년 살다가 뭐 조금 일이 있어서 주소지를 다른 곳으로 이전해야 된다. 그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항력은 혼자 있을 때는 상실을 하게 돼가지고 다시 재전입 한다고 하면 그때부터 다시 새로운 대항력을 취득하는 것이니 대항력은 끝까지 유지시키셔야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. 나는 대항력, 그러니까 인도와 주민등록을 마쳤음에도 불구하고 나 불안해. 전세권 설정 등기할 거야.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. 가능합니다. 왜냐하면 전세권은 물건이기 때문에 겹치지가 않거든요. 각각 보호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것인데 이렇게 했을 때에도 이제 그 다른 곳으로 전입을 하다가 다시 오잖아요. 그럼 대항 요건은 상실을 하게 됩니다. 대신에 전세권자로서의 그 우선 변제권만 남는다는 점. 왜냐하면 전세권은 등기사항 증명서상에 전세권 설정 등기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고요. 그리고 단독 그 주택인 경우에는 다가구용 단독주택인 경우에는 주택의 소재지를 지번만 기재도를 해도 됩니다. 뭐 어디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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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 뭐 163번지 뭐 이렇게만 해도 되는데, 그런 반면 그 다세대 공동주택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뭐 무슨 아파트 천사동 천사호 이렇게 호수까지 다 기재를 해야만 보호를 받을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셔야 되는데, 대법원 판례를 보니까 아파트인데도 불구하고 뭐 천사동까지만 이렇게 해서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꼭 그 주소지 그 전입신고 할 때는 해당 등기사항 증명서를 꼭 확인하셔서 동호수 다 기재하셔야 된다는 점 꼭 알아두셔야 되는 거고요. 그리고 또 이런 경우도 있죠. 그 전대하는 경우, 임대인이 승인해서 임차인이 주택을 전대하는 경우, 다른 사람한테 전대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전차인이 주택을 인도받아서 주민등록을 했잖아요. 그러면은 그 마친 경우에 임차인이 대항력을 취득한 것으로 봅니다. 또 그런 경우도 있어요. 내가 주택을 살다가 매도를 하고 그 주택에 임차인으로 계약을 맺었다 그러면 그 매수인 소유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마친 다음 날부터 효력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. 이렇게 부동산 임대차 계약을 하셨다면 무조건 인도, 내 열쇠를 받고 주거도 하고, 그리고 주민등록증, 상가인 경우는 사업자등록증을 꼭꼭 하시고 하시면 그 다음 날부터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있는 대항력이 발생된다는 점 꼭 숙지하셔서 내 보증금 회수 받는데 문제 없도록 내 자산 내가 꼭 지켜야 되겠죠?
이래서 대항력이 중요한 거고요. 다음 시간에는 그 대항력과 연관된 우선 변제권 대해 다뤄보려고 합니다. 우선 변제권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 다음 시간에 또 찾아와 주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냥 가지 마시고 좋아요, 구독 꾹꾹! 다음 시간에 봬요.